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아브라함과 조카 롯 사이에 발생한 갈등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형제였던 롯의 아버지 하란이 일찍 세상을 떠나자 아브라함은 이 롯을 거두어서 양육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이 롯과 함께 떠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고향에서부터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나는 긴 여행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을 것이고 많은 속상한 일도 있었을 것이고 많이 기쁘고 즐거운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시간을 함께하며 아브라함과 롯은 서로 끊을 수 없는 끈끈한 사랑과 정이 쌓여갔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아브라함은 이때까지만 해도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정말로 자기 자식처럼 이 롯을 아끼며 사랑하며 양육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그들에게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무엇보다 이 문제는 그들이 가진 소유가 많음으로 인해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면에는 이러한 갈등과 문제가 생기게 된 이유는 이 앞에 있는 이 십이 장에서 나타나는 사건들에 의해서 이 롯이 아브라함을 바라보는 시선에 마음과 생각에 다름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아버지같이 존경하고 따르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아브라함에 대한 신뢰와 존경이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을 통하여서 나누었던 것처럼 애굽에서 있었던 일 때문인 것이죠. 가장이라는 사람이 가족을 지키고 아내를 지킬 생각은 안 하고 아내 보러 누이라고 이야기하라고 거짓말을 시켜가지고 자기만 살려고 하고, 그렇죠? 괜히 거짓말을 해서 여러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하게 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 거짓말을 한 것을 통하여서 부당한 재물을 받아가지고 이 아브라함이 졸부가 됐다고 생각하니까 롯이 보기에 아브라함이 우스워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잘못된 행동들로 인해서 사람의 관계와 신뢰 그리고 존경이 깨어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롯의 마음의 변화처럼 이 미묘한 기류와 분위기가 그의 종들인 목자에게도 전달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싸우기 시작하는 것이죠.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그 땅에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여러분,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롯, 롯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가축들이 있다 보니까 그들을 먹여야 하고 물도 마시게 해야 하는데 자원이 한정되어져 있다 보니까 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분쟁이 생겼을 때 롯이 아무래도 손 아랫사람이고 조카니까 당연히 이 분쟁이 생기면 양보하고 물러나야 할 것 같은데, 아브라함에 대한 이 롯의 마음이 깨어져 있고 신뢰와 존중이 사라져 있으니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갈등과 다툼이 생겼을 때 보이지 않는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넘어가기 쉬운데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주목하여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로 다투고 있는데 그 땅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있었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갈등 속에 문제와 다툼이 있을 때 가나안 사람들, 즉 다시 말해 세상의 사람들이 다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신이 번쩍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세상의 사람들이 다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이 땅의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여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던 말던, 교회를 다니던 말던, 수요예배, 새벽예배 나가던 말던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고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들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세상의 사람들은 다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 우리를 향하여 무관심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안 보는 척 하지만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문제가 생겼을 때 더 집중하고 주목하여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우리가 믿음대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만, 반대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주님께 나아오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문제들로 인해서 세상의 사람들이 주님에게서 오히려 멀어지게 하는 우리가 통로를 막고 있는 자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집 현관문 앞에다가 다들 교패 하나쯤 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 하나까지도 세상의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동네에 쌍문 삼동에 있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강북 우리 교회를 보는 것입니다. 강북 우리교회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한국 교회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이 그 땅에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말 속에 이러한 의미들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근의 때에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믿음을 성장시킬 수 있는지를 배웠다면 믿음의 사람들이 경험하는 갈등을 통해서도 우리는 믿음의 성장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갈등을 통해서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갈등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따라 말씀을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갈등 속에서 믿음으로 무엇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아멘. 믿음의 사람들이 삶 속에서 이 경험하는 갈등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선택, 그것은 화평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먼저 화평의 사람이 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먼저 복음을 들었으니까, 내가 은혜를 먼저 받았으니까, 내가 먼저 축복을 받았으니까, 내가 먼저 손 내밀고 내가 화평의 사람이 되기로 선택하는 것이 믿음의 선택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찾아가는 것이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더 손 윗사람이고 아브라함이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아브라함은 롯을 먼저 찾아갑니다. 여러분, 어쩌면 롯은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에 자기 목자들에게 야, 너네 나가서 저기 삼촌네 종들한테 밀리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했을지도 모릅니다. 더 자신이 많이 챙기려고 고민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그는 갈등 속에서 자신의 마음에 올라오는 감정으로, 분냄으로 그 자신의 삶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갈등을 통해서 마음이 상하지 않습니다. 체면 불구하고 잘잘못을 따지거나 논리 원칙 이런 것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저 먼저 롯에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왜 가나안 땅에 와 있습니까? 하나님 때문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롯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을까요? 롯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롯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삼촌, 왜 그 먼 가나안까지 가야 해요?
가면서 길을 걸어가며 수없이 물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이야기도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도 들었을 것이고, 아브라함이 수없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그도 그 옆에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믿음을 배울 수 있는 가장 좋고 가까운 자리에 있었지만 그는 믿음으로부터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었던 사람입니다. 마치 가룟 유다와 같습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지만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은 배우지 못했던 사람. 아브라함의 곁에 항상 있지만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을 배우지 못했던 사람, 그 사람이 롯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평하기로, 화평의 사람이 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 복음을 먼저 듣고 깨달은 사람이 화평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갈등 속에서 믿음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여러분, 화평을 선택하는 것에 우리가 쉽게 아멘하기 어렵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하지 못했는데 내일 모레면 명절이 찾아옵니다. 가족들, 친척들을 만나며 화평을 선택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것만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에 부부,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자녀와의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 간의 갈등의 문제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때로 어떻게 교회에서 그럴 수 있냐, 어떻게 예수님 믿는 사람이 그럴 수 있느냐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교회는 그럴 수 있습니다. 교회니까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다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으로, 은혜 받은 사람답게 화평의 사람이 되기로 결정하고 선택하며 우리가 먼저 손 내밀고 다가가야 하는 것입니다. 더 은혜 충만한 사람이, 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 먼저 이해하고 용서하고 용납하며 더 가까이 다가가기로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행하며 살아갈 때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교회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화평을 선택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흘러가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바보라서 속이 없어서 그렇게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그가 먼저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약속을 그가 먼저 들었기 때문에 그가 먼저 화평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믿음으로 이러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고 먼저 화평케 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믿음의 사람이 갈등 속에서 선택할 수 있는 또 다른 선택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아멘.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투지 말자. 그리고 서로 떨어져서 살자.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서 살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이 갈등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음을 성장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선택은 내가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손해볼 각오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마땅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롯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다 어디서 생겨났겠습니까? 당연히 아브라함을 통해서 생겨난 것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먼저 선택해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자기는 필요 없어서 다 포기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가축을 기르는 데 있어서 목초지와 물은 생존의 문제와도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단순히 가축이 먹고 마실 물이 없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물이 없으면 우리의 가족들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너가 먼저 선택해. 너가 좋은 거 해. 너 가지고 남은 거 내가 안 좋은 거 가져도 되니까 너 먼저 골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아브라함이 이 갈등 속에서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화를 낼 수도 있고, 너 그럴 거면 다시 저기 하란으로 돌아가라. 너 다시 가, 갈대아 우르로 돌아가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너 입고 있는 거 다 누구 거냐? 다 벗어놓고 가라 라고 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롯에게 먼저 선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의 문제이니까 우리가 아, 그럴 수도 있나 보다 라고 사실 듣지만 막상 내 문제가 되면 양보하고 포기하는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렇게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다른 것 없습니다. 믿음 때문인 것이죠. 어떠한 믿음일까요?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길래 그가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었을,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믿음은 이러한 것입니다. 좋아 보이는 땅을 선택한다고 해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안 좋은 땅을, 안 좋아 보이는 땅을 선택한다고 해서 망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믿음인 것이죠. 이러한 믿음이 어디서 생겨났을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보기에 좋은 땅으로 갔었습니다. 기억하시죠? 보기에 좋아 보이는 애굽 땅에 내려갔었습니다. 그런데 보기에 좋은 땅에 가서 정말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가 엄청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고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그 경험을 통하여서 그는 믿음이 성장하고 새로운 믿음을 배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지금 어떠한 믿음이 있는가? 그는 축복은 만들어내거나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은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구나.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 선택하고 내가 머리를 열심히 굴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광야와 같은 곳에서도 길을 내시고 메마른 땅도 푸른 초장과 같은 곳으로 변화시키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있음을 그가 그 안에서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있으니까 욕심 없이 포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먼저 선택해라 라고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눈에 좋아 보이는 것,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꼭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이것 없어도 내게 항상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내게 있음을, 그 하나님께서 나와 오늘도 여전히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여러분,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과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선택하는 일이 나에게 불리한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따라 선택하고 살아가기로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택에 대한 그 결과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선택을 따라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여전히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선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삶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의 그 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였고 죄로 인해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인된 나를 위해 먼저 손 내밀어 주셨고 다시 하나님과 화평, 화평케 하셨으며 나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과 구원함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마땅히 그 사랑을 닮아 우리가 사랑하기로 선택하고 화평하기로 선택하며 내 삶이 나의 것이 아님을 고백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음입니까? 아니면 이득입니까? 오늘 우리 앞에 너무나 많은 미움과 갈등의 사건들이 널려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예상치 못한 갈등이 또 오늘, 내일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갈등 속에서 우리는 고민하고 근심하며 좌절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믿음을 선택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시는구나 라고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갈등 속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등의 문제 앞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화해와 화평을 선택하고 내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사랑과 은혜를 선택하고 용서와 긍휼을 선택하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며 보이는 것으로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믿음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